그러니까 보톡스는요, 어머님들이 이제 제가 이마에 이렇게 놀라 그러면 선생님 너무 볼록하지 않게 해주세요 <laughs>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필러하고 보톡스하고 되게 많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음.
제 얼굴에 맞아봤거든요. 저는 얼굴, 제 얼굴에 실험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laughs> 그러면 뭐 굿라이프죠.
네, 여기가 굿라이프 아닙니까? 네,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려야죠, 제가.
안녕하세요. 예뻐지는 굿라이프 박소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피부미인 만들어드리는 피부과 전문의 김연진입니다.
네, 자, 오늘의 주제는요. 아, 진짜 여러분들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주름입니다. 주름. 주름 어디까지 펴봤니?
주름, 우리 모두의 걱정이죠, 진짜.
아, 정말 너무 주름만 생각하면 주름이 져요. 진짜.
<laughs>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주름이 왜 생기는지 일단 저걸 알아야지 무찌르잖아요.
네. 아, 그럼요. 지피지기 백전백승이라고 알면 해결될까요?
네, 해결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네, 주름이 왜 생기는지 일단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게 그냥 단순한 문제가 사실 아니에요.
어, 복잡하기까지.
네, 피부 각질층은 건조해지면서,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유분이 촉촉촉 빠지잖아요.
오. 그렇죠.
건조해지면서 우리의 주름이 생기기 시작하고, 그 잔주름이 생기기 시작하겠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진피 쪽에 나이가 들면서 콜라겐이 점점점 없어지죠.
그렇죠.
그러면서 또 주름이 생기는 거고, 그 다음 층이 근육이에요.
주름이 또 생기고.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근육도 줄어들잖아요. 팔 근육도 줄어들고 뭐 다리 근육도 줄어들고, 그쵸?
그렇죠. 네. 전체적인 근육량이 얼굴 근육도.
얼굴 근육도 줄어드는 거예요. 네, 그렇게 줄어들다 보면 이 주름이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피부가 늘어지는 거죠.
음. 어, 싫어.
그 다음 마지막, 뼈가 있습니다.
뼈. 아이고.
뼈도 젊었을 때 뼈에 비해서 뼈도 늘어져요.
네. 어, 뼈가 늘어진다.
네, 그러니까 뼈가 늘어지니까 이 기본 토대가 무너지니까 위에도 다 건물들이 와르르르 무너지는 거죠.
아, 이게 다 영향을 순차적으로 끼치는 거네요.
맞아요. 네네네. 그래서 저는 이제 주름을 시작하기 전에 꼭 당부드리고 싶은 게, 우리 몸이 튼튼해야지 주름도 덜 생긴다.
네.
이 얘기 꼭 드리고 싶은 거예요.
음, 아, 또 몸이 건강해야지 기본적으로 주름이 전반적인.
네. 피부만의 문제가 아니라 안쪽을 다 열심히 관리를 해야 된다.
와, 이거 주름이 그래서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고 말씀을 하신 거군요.
맞습니다. 네네네.
복잡합니다. 복잡합니다. 네. 요즘에 제 친구들이 갑자기 이렇게 앞머리를 내리고 나타나. 왜 그럴까요?
<laughs> 알죠? <laughs> <laughs> 이마 주름 때문이죠.
그러니까요.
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마 주름.
이마 주름이 왜 생기냐면요. 습관 일 번.
습관? 음.
이마 이렇게 막 움직이면서 얘기하는 습관이 있으신 분들, 나이 들면 여기 가로주름이 쭉쭉 생겨버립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의 힘이 떨어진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눈을 뜨는 힘이 떨어지면서 이마 근육으로 눈을 뜨는 거예요.
아,
그러다 보니까 어머님들이 이마 근육을 너무 과도하게 써서 주름이 더 많이 생기는 거예요.
아, 눈 뜨려고?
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미간주름.
아. 어, 여기 인상 좀 많이 쓰는 사람들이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저는 미간주름은 참 개인적으로 안 예뻐 보인다. 뭐 개인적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안 예뻐 보이는 그런 주름이죠.
아, 그렇죠. 예, 예, 예.
화가 난 주름이라서.
음.
그 미간주름도 습관주름이에요.
습관 주름.
네.
근데 사실 저도 뭐 피부과에 주름 때문에 솔직히 갔습니다. 갔는데 보통 이제 이마 주름 같은 경우에는 보톡스 시술을 추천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보톡스 많이들 맞으시니까 저도 이마에 보톡스를 몇 년 전부터 맞았습니다. 근데 맞았는데 처음에는 살짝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이 보였는데 좀 시간이 지나니까 맞아도 제 눈에는 그렇게 큰 차이를 모르겠더라고요. 뭐 내성이 생기나요?
어, 보톡스의 원리는 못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
보톡스도? 어, 움직이지 마.
네.
가만히 좀 있어.
근데 이거를 이마를 많이 움직이시는 분들, 찡그리시는 분들은 이게 무의식적인 동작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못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는 보톡스가 반드시 필요하다. 그렇다 보니 줄이 간 거는 보톡스로 될까요?
음.
안 될까요? 줄이 이미 갔어.
이미 갔어.
다 구겨져 버렸어.
그럼 이미 망한 거예요?
그러면 그게 보톡스로는 펴지질 않아요.
아, 그래요? 그럼 어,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보톡스는 미리 맞아야 된다. 줄이 가기 전에.
아, 가기 전에.
네, 그렇게 꼭 얘기를 드리고 싶고, 가성비가 좋으니 그 습관 교정을 위해서는 꼭 맞아라.
어, 그러면은 생각했던 것보다 좀 일찍 가서 맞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습관이 되기 전에 맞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내성 얘기하셨잖아요.
네.
그러니까 보톡스는요, 어머님들이 이제 제가 이마에 이렇게 놀라 그러면 헉, 선생님 너무 볼록하지 않게 해주세요 <laughs> 라고 얘기를 하는데, 많이 놓으면 볼록해지는 게 아니라는 거 이해하신 분은 이해하시죠? 움직이는 거를 못 움직이게 한다 그랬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많이 놓으면 볼록해지는 게 아니라 눈뜨기가 불편해지는 거예요.
아, 그게 볼록이 아니라 눈뜨기가 힘들어요.
뭔가, 네, 답답하다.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이마는 너무 많이 놓게 되면 여기가 눈이 약간 붓는 느낌 들고 무거운 느낌, 심한 사람들은 두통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튀어나오는 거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이거는 이제 필러의 부작용이고요.
어. 네. 어, 아, 그, 그렇죠.
필러는 이제 채워 넣어주는 거니까. 그러니까 필러하고 보톡스하고 되게 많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음.
그리고 내성, 내성 얘기하다가 자꾸 딴 데로 나가는데, 네, 보톡스의 가장 큰 문제가 제가 봤을 때는 내성이라고 생각해요.
아, 내성, 내성. 다시 돌아오자, 내성. 오.
그러니까 보톡스는요, 눈이 안 감긴다, 뭐 어떤 부작용이 생겨도 다시 다 돌아와요.
어, 결국은 돌아온다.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생겨도 보톡스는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내성이라는 거는 우리가 주사를 해도 항체가 생겨서 효과가 없는 거예요.
음. 하, 보톡스에 항체가 생긴다.
네, 그러면 이제 내가 돈을 주고 기껏 주사를 아프게 맞았는데 효과가 하나도 없다라는 거죠.
어, 좀 아프더라고요.
그러면 내성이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은 보톡스 제품을 매번 다른 거를 맞는 거죠. 그럼 좀 효과가 있지 않을까요?
그렇지는 않고요.
<laughs> 그게 아니에요.
<laughs> 두 가지.
두 가지, 예.
순수한 톡신. 그러니까 이게 불순물 같은 거를 최대한 정제해서 만들어진, 그렇게 되면 항체 생성률이 굉장히 떨어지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런 보톡스를 선택해서 맞는 게 좋고요.
순수한 톡신.
네. 두 번째 또 중요한 게 있어요.
뭘까요?
너무 자주 맞으시면 안 돼요.
아,
적은 용량을 자주 맞으라고 하는 병원이 있더라고요.
적은 용량을 자주.
그쵸? 그러면 가격을 싸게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환자들은 어떻게 보면 자주 맞게 되면 돈은 돈대로 쓰는 거예요.
결국 다 따져보면.
그렇죠. 그런데 내성이 생기는 가장 큰 원인이 이렇게 자주 맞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뭐 돈으로 치면은 뭔가 그 물건을 일시불로 그냥 큰 걸 사는 거냐, 아니면 할부로 지금 나눠서 하는 거냐, 그 차이인 거랑 비슷한 거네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항체 생성률을 막기 위해서는 제품을 잘 써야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주 맞지 마라.
제품을 순수한 걸로 자주 맞지 말라.
네.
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 얼굴은 육 개월 정도까지는 버티고 맞아요.
네. 육 개월 정도.
네. 근데 이제 여기서 또 예외적인 게 하나 있어요.
또 뭘까요?
효과가 좋은 데가 미간 이마라 그랬잖아요. 또 한 군데가 눈 가주름이거든요.
네네. 눈가주름. 어, 눈가주름도 저도 궁금했어요. 제 친구들 보면은 좀 잘 웃는 친구들, 웃음이 많은 아이들이 좀 눈가에 주름이 많더라고요. 이거는 눈가에도 어떻게 관리를 해야 돼요?
그쵸. 근데 내가 눈가주름까지 없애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음.
눈가주름은 예쁜 주름이란 말이에요.
예쁜 주름.
네, 미간 주름에 비해서 눈가주름은 예쁜 주름이고 사람을 기분 좋게 하는 주름이라서 저는 눈가주름은 완전히 없애라고는 안 해요.
음. 그쵸. 예.
주름을 조금 남겨놓으면서 시술을 받으면 훨씬 더 예뻐요.
음. 그러면은 역시 눈가 주름도 보톡스로 관리를 하는 건가요?
그쵸. 눈가주름은, 눈 밑은 안 됩니다.
눈가. 눈 밑은 또 안 돼요.
네.
눈 밑은 왜 안 될까요?
왜 안 되냐면 제 얼굴에 맞아봤거든요.
아, 맞아보셨, 직접 실험을 해보셨습니까?
네. 그렇죠.
네.
저는 얼굴, 제 얼굴에 실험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laughs> 궁금합니다.
그래서 눈 밑에를 맞으면 어떻게 망하냐면요, 너무 사람이 무서워져요.
음. 아, 무서워지는.
보톡스의 원리 뭐라 그랬죠?
움직이지 않게 하는 거.
그렇죠.
어.
눈이 여기도 안 움직이고 여기도 안 움직인다고 보세요.
오.
입은 웃는데 눈은 안 웃어요.
필러도 또 주름 예방을 위해서 쓰는 방법 중에 하나잖아요.
그렇죠. 잘 써야 됩니다. 보톡스는 못 움직이게 하는 거고 필러는 그야말로 채워 넣어주는 거예요.
채우는 거.
채워 넣어주는 거다 보니까 이 피부 표면이 잘 받쳐줘야지 예쁘게 있어요.
음.
그래서 이십 대, 삼십 대 피부가 탄탄한 사람들은 상관이 없어요.
음.
괜찮아요. 예뻐요. 근데 이제 저처럼 오십 대 이상의 필러를 맞게 되면 이게 다 따로 놀아버리는 거예요.
음. 어머.
얘를 받쳐줄 힘이 없어요.
눈가 주름 뭐 이것저것 얘기를 나눠봤는데 저는 사실 눈보다는 요즘 진짜 거슬리는 게 있어요. 보세요, 선생님.
어딜까요? 너무 완벽하게 이쁜데.
어딜까요? 아유, 아주 요즘에 팔자 주름이 진짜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음, 팔자주름.
아,
우리 어머님들이 이제 병원에 오셔서 보톡스를 딱 맞고 펴지고 좋으니까 그 다음에 오셔서 팔자주름에 또 보톡스를 놔달라 그래요.
네. 오, 여기도 보톡스로 해결이 돼요?
안 됩니다.
<laughs> 이런, 안 되는구나, 안 되는구나.
<laughs> 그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어머님들이 이제 보톡스가 이제 만병통치약인 줄 알고 이게 표정 주름에만 좋아지다 보니까 이제 표정을 써서 생기는 주름에는 효과가 있지만 팔자 주름이 생기는 원인은 표정 주름이 아니에요.
큰일 났네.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이제 여기 갈라고 그랬지. 네.
팔자 주름 왜 생기겠어요?
팔자주름은 왜? 팔자주름? 팔자, 팔자가 안 좋아져서.
이게 내려오면서 <laughs> 이 볼살이 이제 하강을 하잖아요.
<laughs>
나이가 들면서.
그렇죠.
얘가 이제 처지면서 팔자주름이 생기는 거죠.
얘가 내려오면서.
임플란트를 하거나 교정을 하거나 이렇게 치과 치료를 하면서 또 근육이 약간 틀어지고 뼈가 약간 틀어지면서 팔자주름이 생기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봤어요.
네. 변해면서. 아.
그래서 이런 구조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왜 가계력으로 엄마가 팔자주름이 심한 사람들은 딸, 뭐, 예, 딸들도 좀, 예, 그런 원리인데 어쨌든 얘가 내려와서 생기는 거니까.
딸도, 네, 닮죠. 예. 음. 어.
근데 여기다가 필러를 이제 많이 넣기는 하거든요.
많이 넣죠. 예.
약간 보조적인 치료로 해야 된다.
보조적으로. 음.
여기를 좀 잡아주는 그런 거를 잘 관리를 해야 된다.
관리를 해서.
네.
음. 그러면 뭐, 굿라이프죠.
네, 여기가 굿라이프 아닙니까? 네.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려야죠, 제가.
하, 제발 알려주세요. 이거 팔자주름 집에서 정말 없앨 수 있나요?
아까 제가 제일 중요한 거 뭐라 그랬죠? 근육.
근육.
얼굴을요, 이렇게 삼 등분으로 나눠서 봤을 때 여기 근육이 탄탄한 사람들이 동안으로 보여요. 나이가 들어도 여기가 탄탄하면 되게 동안으로 보여요.
음. 네.
그래서 여기 근육을 탄탄하게 만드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려고요.
오.
그게 아주 간단해요. 요 입꼬리를 올려주는 운동을 하시면 돼요. 개구리,
개구리?
뒷다리, 개나리, 유리 항아리.
뒷다리? <laughs> 개나리? 유리 항아리?
평소 때요, 입꼬리를 내리는 이 근육을 많이 써요. 대부분 보면 무표정하게 있어요.
그쵸. 무표정할 때 약간 시옷대잖아요.
여러분. 네.
그러면 얼굴이 미워져요.
저 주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아, 미워져요?
그리고 팔자주름 심해져요.
어, 어쩐지.
그리고 좋은 일도 안 생겨요.
그러니까 그런 것 같더라.
항상 이렇게 입꼬리를 올려놓으면 좋은 기운이 확 들어온대요.
그러니까 팔자를 좋게 하려면은 웃어야 되는 것처럼 팔자 주름을 좋게 좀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어쨌든 간에 입꼬리를 올리면서 웃어줘야 되겠네요.
네. 올려라. 네. 그래서 이것도 습관이에요, 진짜.
어, 진짜 계속 연습하다 보면은 언제 어디서든 이렇게 자연스럽게 입꼬리 올리는 동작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요거 강력 추천.
하, 어, 이거 진짜 팁이다. 이거 나 왜 몰랐지? 진작 하고 있을걸.
제가 늘 얘기하는 게, 어, 곱게 물든 단풍은 화려한 봄꽃보다 더 아름답다고.
음. 하...
아름다운 주름으로 예쁘게 나이 들어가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얼굴 주름 뭐 다 없애버리고 싶지만 그래도 우리가 또 세월의 흔적이라든지 이런 거 조금은 <laughs> 남겨두시면서 좀 자연스럽고 또 건강한 상태로 피부를 관리하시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어떻게 된다고요?
피부 미인데요.
<laughs> 너무 선생님한테 제가 강요하는 거예요. <laughs> 자, 예뻐지는 굿라이프 다음 주에도 더 아름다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예뻐지세요.